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제가 연기 생활을 시작한 지가 벌써 30년 차가 되었습니다. 그동안 많은 드라마에서 활동을 했지만 비중 있는 인물이 아니다 보니 기억하시는 분들이 그리 많지는 않을 겁니다. 뭐 꼭 알아달라는 것은 아니지만 그 또한 연기자의 숙명이라고 생각하며 힘들었지만 고집스럽게 연기자의 길을 걸어왔습니다. 선배님들이 농담 삼아 하시던 말씀이 기억나네요. 배우는 기다림의 예술이다. 정말 이 말은 진리 중에 진리인 것 같습니다. 그만큼 배우라는 직업이 힘들다는 이야기겠죠. 돌이켜 생각해보면 후회와 아쉬움이 많았던 방송 생활이었다고 생각하며 그동안 밤잠을 못 이루는 시간들이었는데 운 좋게 유튜브라는 인터넷 채널이 생겨서 이렇게 세월이 흐른 뒤늦게라도 알려지게 되니 믿겨지지가 않는군요. 그래도 인생은 살아볼 가치가 있나 봅니다. 이렇게 뒤늦게나마 이름을 알릴 수 있게 되니 너무 기분이 날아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김경응이라는 배우가 존재했다는 것만으로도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. 비록 유명한 스타가 아니라도 뭐 어떻습니까? 이름 석자라도 알렸으니 성공한 인생이죠. 사랑과 전쟁의 강한 남편을 600만 명이 보셨으니 그동안 정말 힘겨웠던 배우 생활을 보상받았다고 생각을 하니 더 기쁘고 가슴이 벅차오릅니다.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앞으로 더욱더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